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쌤의 콕뷰, 안쌤입니다. 자, 오늘, 오늘, 오랜만에 해가 떴어요. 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방송이 언제 촬영이 되고 또 언제 방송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헷갈리긴 하겠지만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해가 떴어요. 자, 그래서 안 쌤도 힘이 납니다. 자, 힘을 내서 오늘도 저에게 찾아온 영상 한 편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면서 곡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김윤아 연기자가 보내온 영상이에요. 여러분 나의 아저씨 봤습니까? 아 하루밖에 되네. 여러분. 아, 여러분 뭐 이렇게 하는 게나 여러분, 나의 아저씨 봤습니까? 드라마. 아저씨, 나의 아저씨. 참그 드라마 보면서 가슴이 먹먹한 그런 감정을 가졌어요. 그런 감정을 가진 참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만한 그런 작품인데. 그 작품에서 우리 연기자 이지은 씨, 가수로서 아이유 씨 어, 굉장히 좋아하는 가수이자 연기자인데, 어, 그 친구가 연기를 참잘 했어요. 근데 그, 지한 역할의 한 장면을 우리 김윤아 씨가 보내왔어요. 김윤아 연기자의 한 장면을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곡뷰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도 한번 기대하면서 볼까요? 자, 영상 볼게요. 같이 잘리자. 상사한테 수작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피면 안 잘리겠어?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진단 2팀 박과장. 네가 법인카드로 통영에서 밥집 긁을 때 박과장은 통영에서 모텔 긁고 회사 돈으로 둘이 연애하니까 좋지 아 <laughs> 원래 회의실 기어들어가고 거기는 CCTV 없으니까 아무도 모를 줄 알았지. 난 어차피 파견직이라 조금만 있으면 나가는데, 나랑 같이 손잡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입딱 치고 조용히 있던가. 네, 여기까지 잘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 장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영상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일단은, 뭐, 이게, 빗살문이 쫙, 어, 무슨 주파선이 쫙 깔려있는 것 같은, 뭔가 우주 판타지 영상이 나와야 할것 같은 그런 배경이에요. 물론, 뭐, 이런 배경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도 구도를 생각해 볼까요? 뭐, 어, 이 인물, 우리 그 전에 김채룡 연기자 영상 가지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죠. 인물이 조금 더 인물이 조금 더 부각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잡아보면 어땠을까요? 그렇게 촬영을 했으면 그리고 무슨 행동이 그렇게 크게 있었던 것도 아니죠. 주변 환경이 주변 배경들 뭐 이제 뭐 책꽂이가 있거나 무슨 뭐 문이 있거나 뭐 이런 것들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여줘야 하는 뭔가 공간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될 것도 아닌데. 굳이 이렇게 인물을 요만하게 잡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일단 구도 어좀 아쉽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장면을 봤을 때 여러분 제가 과거 있는 연기자가 대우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저 그렇죠? 연기자에게 과거는 굉장히 환영할 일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김유나 연기자가 지안 역할을 했는데 한번 생각을 했을까라는 의문이 들어요. 저 드라마 안에서 지안이란 역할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떤 과거가 있는지 생각을 한번 해봤을까? 그냥 대뜸 딱아요 장면 한번 해봐야지 해서 그 대본을 가지고 공부한 건가, 아니면 그 장면 영상을 가지고 공부한 건가? 이 역할이 가지고 있는, 이 배역이 가지고 있는 그 과거에 대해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생활을 하고 있고, 어떤 과거가 있고, 어떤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대우를 받으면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떤 쓸모 있게, 그러니까 어떤 쓰임새로 살고 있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이 없어요. 일단 그게 제일 아쉬운 거예요. 구도만큼 아쉬워요 그거보다 더 아쉬워요 사실 구도보다 그 전체적으로 아 우리 김유나 연기자가 살아온 그러니까 본인이 김유나 연기자 본인이 살아왔거나 혹은 좋아하는 장르의 그런 연기 스타일 그 스타일에 대한 공부가 많이 됐거나 이런 역할을 이런 장면을 좀 선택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라는 장면 선택에 대한 어, 오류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생긴다라는 그런 판단이 들어요 선생님은. 자 일단 한 번씩 볼까요. 자 콕뷰 갑니다. 처음부터 갈게요.까지. <웃음> 아이 웃음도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은 상대가 뭐라고 뭐라고 한다라는 것들을 들었을 때. 표정이 말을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기분이 어때? 그리고 상대를 대하는 태도가 어때? 상대에 대한 내 마음이 어때? 이런 게 조금 표정에 담겼으면 어땠을까 물론 담는다고 담았겠지만 그 다음에 터져 나오는 저 웃음 하잖아요 하고 있는 이 웃음이 너무 급작스럽고 크기가 안 맞아요 그냥 가짜 캐논 하는 웃음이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혹은 뭔가 참았던 웃음을 웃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정서상 안 맞는다라는 거야. 우리가 선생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연기는 어울리는 표현의 연속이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저 웃음도 저 정서에만이 아니라 저 사람이 살아온 과거로부터 쫙 연결돼서 아 이런 때는 이만큼 웃을 수 있는 게 어울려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감각이고 그게 집중력이에요. 음. 앞부분부터가 과거 없이 시작이 됐고 그다음에 갑자기 터져 나오는 저 웃음이 좀 생뚱맞다. 그리고 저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이렇게 뜨게 눈 이렇게 뜨게 해 주고. 그리고 저 웃음 다음에 지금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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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는 호러물 무슨 여고괴담 뭐 이런 데서 올라올 것 같은 저 표정과 눈빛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해. 같이 잘리자. 상사한테 수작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 피면 안 잘리겠어? 음, 자 상대와의 거리가 어때요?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이 하도 많이 얘기해가지고 알죠. 상대와의 거리가 어때요? 멀어요, 멀어요. 그냥 툭 얘기하면 같이 짤리자 같이 짤리자 같이 짤리자 같이 짤리자 멀죠 그냥 같이 짤리자 같이 짤리자 어디서 대사 음. 상사한테 숫자 걸다 짤리는 판에 상사한테 숫자 걸다 짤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핀 건안 짤리겠어? 뭐이 정도로? 상사한테 수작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 핀건안 잘리겠어. 마치 이런 느낌이라는 거예요 물론 선생님이 김유나 연기자의 연기를 조금 더 과장해서 흉내를 냈어요. 그런데 듣기에 이런 식으로 거리가 멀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코피를 보세요. 앞에 일어서부터 쫙좀 보세요. 선생님이 그 거리 찾는데 있어서 정말 쉬운 방법. 귀를 이렇게 막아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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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내 목소리를 들으면 같이 잘리자. 같이 잘리자. 같이 잘리자. 해도 거리가 딱 맞는데 이런 걸 해서 내 소리를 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같이 잘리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둘, 셋, 슉! 자, 같이 잘리자. 시작. 왜안 해요? 내가 안 한다고 안 하는 거야? 같이 잘리자. 같이 잘리자. 음. 이러면, 거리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요. 바스트샷, 타이트 바스트샷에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 정도 크기가 딱 맞아요, 거리가. 제발 좀 알려주면 알려주는 걸 가지고 해봐요. 그러면 달라질 거야. 김윤아 연기자! 본 거야, 안본 거야? 콕뷰를. 보세요, 여러분. 음? 계속 볼게요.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 먹는 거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자저눈 유부남 유부녀 붙어 먹는 거 눈이 이렇게 되죠 그거 어? 왜 하지? 그거 왜 할까 한번 보세요 다시 볼까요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 먹는 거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 저렇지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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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할까? 이건 어떤 악역들이 할 때는 또 이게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그런데 우리가 바라볼 때 지안이란 역할 자체가 그렇게 악역스럽진 않잖아요. 그렇죠? 뭔가 가식적이고 허세 부리고 이런 역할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눈 사용하는 것들은 안 해도 괜찮다. 너그 중에 한 마리더라. 진단 이팀 박과장, 네가 법인카드를통영해서 밥집 을을 때. 박과장은 통영에서 모텔 긁고 회사 돈으로 둘이 오. 연애하니까 음, 신났지? 둘이 연애하니까 신났지? 회사 돈으로 둘이 연애하니까 신났지? 이럴 것 같잖아요. 그렇죠이 정서가 어울리나요? 여러분 보기에 이 정서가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안 어울려요. 음. 내가 신날 필요는 없어요. 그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역할이 가지고 있는 무게감, 깊이감, 그다음에 거리감 이런 것들이 다 깨진 상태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 김유나 연기자가 이런 무게와 깊이 이런 것들을 느껴봤을까라는 생각. 물론 사람 인생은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뭐 김유나 연기자 보면 참 밝게 생겼잖아요 귀엽게. 근데 뭐 겪었을 수도 있고 안 겪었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에서는 그런 깊이와 무게감이 나오는 게더 좋겠죠. <웃음> 저 웃음. 웃음. 원래 회의실 기어 들어가고 거기는 CCTV 없으니까 아무도 모를 줄 알았지. 억양이 이상. 거기는 CCTV 없으니까 억양이 좀 이상하죠. 난 어차피 파견직이라 조금만 있으면 나가는데 나랑 같이 손잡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입 닥치고 조용히 있던가. 맨 마지막에 핵사이다 빵 날리는 나랑 같이 나가고 싶지 않으면 입 닥치고 조용히 있던가 포인터 딱 잡아줘도 되거든요 근데 앞에서 날렸기 때문에 그 힘이 잘안 믿어지죠 전체적으로 뭔가 이 지안이란 역할이 살아왔던 그런 생활들 이런 것들이 좀 묻어날 수 있었으면 어땠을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고, 그 상대를 나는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에 대한 그 계속 교감이 계속 있었어야 됐고, 음, 눈은 상대를 계속 보고 있는데요. 저 눈에서 상대가 안 보여요. 계속 눈은 어딘가를 보고 있는데, 저 눈에 상대가 안 보여요. 다시 얘기해서 그 상대를 대하는 내 마음가짐 내 태도가 안 보인다라는 거예요. 들려주려고 하지 마세요. 김윤아 기자. 그냥 말을 하면 들려요. 들려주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리고 상대가 나한테 주는 저 자극이 어떤 자극이고 그 자극으로 인해서 내가 결과까지 가려면 뻔히 보이는 결과가 있잖아요. 제가 원하는 게 뭐구나. 그럼 내가 거기까지 갈 건지 안갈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반응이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김유나 연기자가 보내온 나의 아저씨 한 장면 가지고 곡도 해봤는데요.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제일 주고 싶은 건 뭐냐면요. 나, 연기자에게 좀더잘 어울리는 역할과 좀더잘 어울리는 장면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실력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나 자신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나 자신에 대한 백문백답을 해보세요. 친구한테 밥 사주고 나에 대한 백문백답을 친구가 문, 문제 적고 답도 적고 하는 것도 한번 보세요. 그러면 나 자신에서 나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내 나를 써먹기가 나를 사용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보다는 내가 좀더잘할수 있고 나한테 어울리는 것들로부터 시작하는 게좀더 빨라요. 좀더덜 좌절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조금 속상하고 싶다면 나하고 잘 어울리는 장면과 역할을 찾아내자. 알겠죠? 이게 제일 큰 오늘의 메시지. 여러분, 오늘 선생과 함께 한김윤아 연기자의 콕뷰! 재미있으셨어요? 좋았어요? 오늘도 하나 배워갔죠? 그렇죠? 자, 여러분 건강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연기 실력이 나날이 점프점프점프하기를 선생님 기원합니다. 자, 좋죠? 좋아요. 눌러주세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툭하면 몰래 회의실로 키워들어가고 거기 CCTV도 없으니까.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지? 어... 감사... 감사... 감사하다고? <laughs> <간>, 감사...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